이어지면서 용접 등 전문 기술을 배우겠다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. 특히 재취업을 목표로 한 실직자나 은퇴자가 많았는데요. 송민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실습실마다 시퍼런 불꽃이 튑니다. 일 대일 지도에 실습생들의 실력은 일취월장합니다.
아주 용접 잘 된 상태입니다.
용접은 산업 각 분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. 때문에 재취업을 준비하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신중년들에게 인기입니다.
재취업을 해가지고 직장 생활을 하고 그 이후에도 계속 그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.
한국폴리텍대학은 신중년들을 위해 전기, 자동차, 특수용접 등 총 아홉 개 기술을 국비로 교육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불황 속에 국가기술 자격증을 따서 취업하려는 사람들로 정원보다 세 배 넘게 지원자가 몰린 과정도 있습니다.
신중년으로서 할 수 있는 건 기술을 배워야 된다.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.
기업체, 그다음에 공무원, 또 금융기관, 학교 선생님 출신도 있습니다. 다른 젊은 학생보다도 더 열심히 노력하고.
젊은 층들은 이 년제 학위 과정에 몰리고 있습니다. 지난 이십삼 일 일 차 수시 모집 첫날 이미 정원의 삼십 퍼센트가 지원했습니다. 한국폴리텍대학은 내년에 신중년 특별과정 정원을 이백 명 늘릴 계획입니다. 하지만 늘어나는 지원자들을 충분히 수용하려면 일회성 일자리 사업에 우선한 예산 지원과 추가 정원 확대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TV조선 송민선입니다.
전세